내일 공연 없잖아.
아니, 그래도.
아니야. 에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그러지 마.
아니, 나 이거 진짜.
네, 잘 먹고 갑니다. 아, 진짜 잘 먹었어. 아, 야, 잠깐만. 어지러운데? 네, 괜찮나?
본인 걱정이나 하세요. <laughs> 제가 아마 홈버프 때문에 조금 더 셀 거예요, 오늘.
그치, 홈버프가 있어. 확실히 있어.
아, 홈버프가 있어요. 확실히 있어요.
그냥 내 집이 있는 도시니까 그냥 언제든지 뭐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다. 약간 이런 편안함이 있기 때문에 버프가 있어. 아, 야.
근데 상혁 20 쉴드는 이런 건 없는 거죠? <laughs> 지금.
술도 있어.
아, 있어요? 아.
여러분들 3620, 3630으로 쉴드 가능합니다. 아, 쉴드 가능해요.
해줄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근데 <laughs> 야,
마시라고 안 한 게 다행이야.
복고주점.
좋다. 너무 좋다.
힐링 복고주점.
아, 여러분들 부산 좋은데요.
좋아요.
저 골목 안에 뭐 없어? 나 저 골목으로 들어가 보고 싶은데?
저 골목도 많아요. 뭐 많아요.
가보자, 가보자.
일단 뭐 구경하고 술 좀 깨고 10잔 마셔야 되니까.
구경 좀 하고 싶어. 절대 술 깨려고 구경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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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상큼해, 상큼해.
대륙남 아닌가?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도 뭐 그냥 회 파네요.
회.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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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도다리 있어? 봄 도다리 있습니까? 도다리 있어요? 오케이. 2720은 채비는 5잔으로 갑시다. 5잔으로.
오빠 두 잔에 한 잔.
제가 2잔 먹을 때 한 잔 먹는 걸로. 1번 가의 회사원이라는 횟집이에요. 자, 그럼 지금 시구 걸고 지금부터 스타트 하자.
자, 일단 한 병은 형 쪽에 놔둬야겠다.
시계 제조. 시계 제조. 자, 타이머 스타트. 아, 예, 찍으세요, 찍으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렇구나.
두 잔 먹을 때 한 잔. 우리 이뻐 채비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좋은 시간 되세요. 아, 예, 예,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좋은 시간 되세요. 좋은 시간 되세요. 그러면 채비는 내가 2잔 먹을 때 한 잔 먹는 걸로.
그럼 저 컨디션 찬스 줘도 돼요? 오빠는 안 드세요?
아, 남자가 뭔 컨디션이야. 어?
형 진짜 안 먹어요?
아, 아, 뭐 컨디션이야.
아이,
장난해 지금? 아, 뭐 컨디션이야. 아, 진짜 컨디션 따위 먹지 않습니다. 40분을 딱 맞춰놓고 4분 지날 때마다 한 개씩 먹을게요. 그러면 오케이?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달리는 거죠. <laughs> 좋습니다. 예, 좋아.
나는 8, 16, 24.
40분. 자, 첫 잔째. 아, 세 꼬시 나왔다. 자, 안주 한 개 먹자.
간장이.
아, 세 꼬시.
시작 시간이 몇 분?
와, 아삭아삭하다.
지금
형 1분 남았어요.
1분 남았다고?
36분에 또 제가 먹습니다. 아, 야, 4분 너무 짧은데? 와, 이제 1분 남은 거야? 여러분들 짠 하시죠. 다 같이 먹어요.
또? 벌써?
50초 남았어요.
오빠 45초 남았어요 아직. 와, 이게 좀 약간 이 압박감이 온다. <laughs> 오빠 이거 짠 올려주세요로 시간 벌지 마세요.
짠 한번 올려주세요, 여러분들. 두 잔 들어갔다. 8잔 남았다. 회 무침도 맛있겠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야, 맛있어. 야, 아까 술이 아직 안 내려갔어.
점점 꼬독꼬독 턱.
와, 이거 이렇게 먹다가 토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아, 저거 압박감 장난 아닌데?
24초.
10초, 14초.
야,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자, 한잔 하시죠, 형님.
8, 7, 6, 5, 4, 3, 2, 1.
짠 한번 올려주있어. 그리고 닌자님이 오늘 대륙씨 죽여보자라고 하시는데, 아유, 아, 밑장 절대 안 가지.
야, 밑장을 안 까네. 밑장 안 깔고 있어요.
아, 근데 오늘 다행히도 술 맛이 계속 달아.
아, 맞아. 좋은 거야,
그리고 오늘 술 받는 날이야. 아, 왜 또?
바람이
아, 그러지 마세요. 아, 바라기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바라기님 또 계산해 주러 왔어. 아, 잘 먹을게요 진짜.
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아, 어?
형 짠 하시죠.
또 됐어?
아, 테리는 지금 사진 찍고 있어가지고.
나도 마셔야 되는데.
어, 에?
에이.
<laughs> 세 잔째 형님.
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바라기님 인상 참 좋으시다.
네.
아, 이게 지역의 정이라는 건가?
오빠
해드릴게.
아, 16초라고?
16초 남았어요. 짠 해드릴게요.
와, 금방 망하네 근데.
와, 진짜 빨리 간다. 이거 5잔째 아니야.
4, 3, 2,
시한부 같아.
시한부.
1.
<laughs> 형 병이 저거야? <laughs> 괜찮아, 지금 침 흘리고 있어.
난 오늘만 산다.
아, 5잔 지나갔어요. 5잔 남았습니다. 대륙이 화이팅 하자면서.
화이팅. 5잔 밖에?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한번 불어넣어 주시죠. 여러분들 추천으로 화이팅 한번 불어넣어 주시죠. 아직 얼마나 남았냐?
아직 2분, 2분.
아, 형 아직 남았어요.
아, 씨.
계속 빨리 먹어야 될 것 같구만.
아, 안주 한 개 먹자. 회무침 한 입 먹을게요. 제가 이렇게 술 빨리 먹는 날이 없어요.
6, 15, 14, 6.
형, 시간이 돼.
나도 먹어야 되나?
누가 먹을 차례죠.
4, 3, 2, 1, 짠!
6잔 차례야.
Cheers!
대륙씨 술 취하네. 아, 야, 형이 취해 보이니? 말짱하잖아.
아, 맞아요, 아니 맞아.
이렇게 말짱한 적이 없어. 채비 내일 쉬어가지고 내일도 채비랑 합방 있으니까. 예. 채비 방송 즐겨찾기 해놓고 내일 채비가 방송 키고 나 데리러 온대요. 나의 술 취한 나의 죽은 모습을 찍으러. 예.
집까지 들어가도 돼요.
아, 비번
가서.
아, 예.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밑에 비번이랑 위에 비번 다 가르쳐.
채비가 올 때 나 깰 거야. 채비가 올 때 나 이미 다 씻고 세팅하고 딱 방송 준비 딱 하고 있지.
오빠 핸드폰 가지고 계세요. 그냥 제가 문 열어달라 그럴게요. 2,
됐어?
벌써요?
1, 땡, 짠.
<laughs>
바로 드셔야 돼요.
여기 색다르다.
나 아닌데.
아, 우리 아직 아니에요. 우리 다.
아! 야, 이제 3잔 남았지. I'm okay, man. I'm good. I'm no problem. 너 괜찮아?
약간 풀렸는데?
어?
약간 변태 눈빛인데, 이거?
<laughs> 변태 눈빛이라고?
원래 그런 거예요?
네가 더 변태 같아.
저는 인정합니다. <laughs>
<laughs> 네가 지금 더 풀렸어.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빠꾸 없이 들어온다. 나도 빠꾸 없습니다 오늘.
술 가지고 절대 빠꾸 안 해요.
아, 빠꾸 없습니다.
잘 가요.
예전에 그래가지고 양주 2병 마신 게 빠꾸 없이 마시다가 양주 2병 마신 거예요.
양주 750ml 2병 마셨어.
750짜리.
1.5리터 양주.
혼자서. 너무 당황했어요.
아, 시계 보게 된다.
당황했어요.
<laughs> 아, 시계 보게 된다. 와.
이분 안 괜찮으신데요?
지금 소주 여기 있죠 형님? 아, 맞죠?
<laughs>
맞죠, 여기 있죠?
정확해. 얘가 좀 내려갈 시간을 줘야 되는데
야, 안 내려간다.
안 내려가.
자꾸 올라가.
얘 왜 이렇게 안 내려가지?
3, 2, 1, 샷.
3,
9잔째. 아, 뭐 이 정도쯤이야. 남자가 이 정도면 마시지.
13, 12, 10, 10.
9잔째지. 9잔째. 여러분들 짠 한번 올려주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9잔째입니다. 화이팅 한번 눌러주세요. 대륙이 흐름 한번 가시죠.
야, 정확히. 아, 우리 안
안 넘어가죠 형. <laughs> 솔직히. 남자 이거!
저렇게 넘기다 토하지.
남자 이거!
아,
6이!
아, 다코님, 아, 대륙님
6이!
다콘 대위야.
감사합니다.
물 드세요, 물.
이제 한 잔 남았어.
이거 왜 안 드셔? <laughs>
남자 컨디션 같은 거. 아, 333개.
우리 사이 좋았잖아요. 우리 좋았잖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형이 해주는 거지.
아, 내가.
오! 데이슨이에요?
지금 몇 시야?
데이슨이지. 무조건 데이슨이지.
아, 오빠.
<laughs> 내일 공연 없잖아.
아니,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에헤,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그러지 마.
아니, 나 이거 진짜 5일 갔어요, 5일.
나 남들이 보면 이상 빨리 빨리.
<laughs> 알았어.
진짜 이거 5일 갔어.
5일 갔다고? 그러면 2일짜리로 해줄게.
아씨.
강약 조절 가능. 2일짜리로 갈게. 막잔이라고?
네. 마시고 바로 가시죠.
아, 뽀뽀하고 마시게.
아, 뽀뽀하고 바로.
빨겠다.
헐, 빨개졌어.
아, 큰일 났다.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뒤에 거리도 봐봐요.
나 많이 많이 빨개졌어. 휴지.
이제 진짜 극한 직업이다, 이거.
<laughs> 오우야.
많이 심하다니까.
심하다니까 형님.
아!
오 진짜.
저거. 우와. 아, 이게 2주짜리인데?
형이 아니야,
화장했는데 이거잖아, 지금.
아니야 아니야.
형이 이뻐봐.
거기서 화장을 다 없어졌지. <laughs>
<laughs> 형이 이뻐라고요. 아니 저 봐, 거울 봐봐요, 형.
아, 불 겁나 많이 묻었네.
오 빨갛죠 형님.
보여요, 여러분?
10잔 끝났어. 아, 40분에 시작을 하고 이제 카운트를 했기 때문에 끝났어. 10잔 끝났어.
와, 이거 안 가려진다.
짠. 아, 가려줘.
아니, 가려.
술이 고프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내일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아, 오빠 완전 꽐라 되는 걸 내가 못 봤네. 오늘 복수전 할 수 있었는데.
오늘 날이었는데. 아.
전 또 이따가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들 좋은 밤 되시고 다음에 볼 때까지.